야, 나, 드. 야, 너도 드로우 칠 수 있어. 안녕하세요. 골프도하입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야나드 시리즈 일 편을 했잖아요. 그때는 공식에 대해서 정확히 짚어드렸어요. 오늘은요, 이 드로우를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공식이 뭐였죠? 스윙 패스는 인투아웃, 페이스는 close가 나와야 돼요. 쉽게 말해서요, 엎어치는 것과 열려 맞는 것, 이 두 가지만 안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인투아웃, 이 스윙 패스가 인투아웃으로 들어갈 수 있는 확실한 방법부터 잡고 가시죠. 그러면 왜 인투아웃이어야 될까요? 드로우는요, 공이 우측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윙 패스가 인투아웃으로 나와야지만 우선 공의 출발이 우측으로 만들어져요. 보세요. 지금 우측 만들어졌죠? 지금 보시면 제 스윙 패스는 십일 점 오 도가 나와 있어요. 자, 반대로 한번 아웃투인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은 아웃투인이 오 도가 나왔는데요. 일단 아웃투인 나오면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드로우는 우측 출발해서 왼쪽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측 출발을 만들려면 이 스윙 패스가 인투아웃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공이 어떻게 왼쪽으로 떨어지겠어요? 페이스가 닫히면 드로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스윙 패스는 공의 출발, 이 페이스 앵글은 공이 떨어질 때 방향을 결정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인투아웃이었을 때 페이스가 닫혔을 때와 열렸을 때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먼저 인투아웃의 close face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왼쪽으로 떨어지는 거 보이죠? 인투아웃에서 우측 출발을 만들어 놓고 페이스가 닫히면 이렇게 왼쪽으로 떨어지는 공이 만들어져요. 근데 여기서 인투아웃에서 오픈 페이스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가 납니다. 우측으로 출발해서 우측으로 떨어지는 공이 만들어지는 거죠. 왜냐? 페이스가 열렸으니까. 절대 제일 나쁜 게 제가 봤을 때 인투아웃의 오픈 페이스예요. 인투아웃의 close face가 만들어져야지만 드로우를 낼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요, 인투아웃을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초간단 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인투아웃이죠? 진짜 간단해요. 집중하세요. 그러면 다운스윙을 in 구간에서 시작하면 돼요. 여기서 출발하면은 인투아웃 저절로 만들어져요. 여기가 아웃 구간이고 여기가 in 구간이잖아요. 백스윙을 해서 손을 오른쪽 어깨 뒤 in 구간에 놔두고 출발하면은 저절로 인투아웃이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in 구간에 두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회전이 많이 만들어져야 돼요. 회전이. 백스윙 때 회전을 적게 하잖아요. 그럼 손의 위치가 아웃 구간에 있어요. 근데 회전을 많이 해요? in 구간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인투아웃이 만들어져요. 여러분, 인투아웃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회전을 많이 해서 in 구간에 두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요, 어깨 회전을 잘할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손이 앞에 있으면 회전이 만들어지지 않고 손이 뒤에 있어야지만 회전이 만들어진다는 거를 이해하셨잖아요. 자, 한번 보세요. 손이 앞에 있으면은 아무리 많이 들어도 회전이 하나도 안 돼요. 제 등 안 보이죠? 근데 손이 여기 있어도요, 손만 뒤에 갖다 놓잖아요? 그럼 회전이 저절로 돼요. 이만큼이나 돼요. 그래서 손의 위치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손의 위치가 뒤로 몸에 붙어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드레스 했을 때부터가 중요해요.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손과 몸의 간격이 한 요만큼 떨어져 있죠. 이 공간을 그대로 없앤다라고 생각하면 들어보세요. 점점 점점 없애면서 들면요, 손의 위치가 벌써부터 뒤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럼 왼쪽 겨드랑이가 딱 붙은 게 느껴져요. 겨드랑이 붙은 상태로 내 배꼽보다 뒤에 코킹해서 놔두고, 그 다음 여기서 어깨를 돌리면서 오른쪽 어깨보다 더 뒤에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회전이 저절로 만들어져요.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근데 여기서 백스윙 때 손이랑 몸이랑 점점점 벌어져요. 그 다음에 올려요. 아무리 들어도요. 자, 왼쪽 겨드랑이 떨어지고요. 회전 하나도 안 만들어져요. 이거 뭐예요? 이거 완전 이상한 스윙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아웃투인밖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회전을 원활하게 하는 두 번째 꿀팁은요, 내 회전을 방해하는 두 가지 나쁜 동작이랑 헤어져야 합니다. 손절해야 돼요. 바로 머리와 골반인데요. 많은 분들이요, 나 머리 고정해야 돼, 머리 고정해야 돼, 공 봐야 돼, 이런 고정관념 때문에 공을 정면으로 보는 거예요. 공을 정면으로 보잖아요? 그럼 회전이 안 돼요. 그렇지 않아요? 머리는요, 회전을 할 때 같은 방향으로 따라 돌아야지만 회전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도 정면을 봐놓고는 회전 아무리 유연한 사람도요, 이렇게 봐서는 회전이 안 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대로 우리가 타겟을 보고 회전을 하면 잘 돼요? 하나도 안 되죠. 근데 백스윙 라인을 보고 회전을 하면요, 회전이 정말 원활하게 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머리는 우측으로 밀리는 건 절대 안 돼요. 근데 제자리에서 같은 방향으로는 돌아줘야지만 회전이 잘 원활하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지금 제 top 보시면은 등도 보이고요, 회전도 잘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중요한 꿀팁이 있죠? 바로 왼쪽 뺨이에요. 같은 방향으로 돌게 되면은 내 왼쪽 뺨이 공을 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다운스윙 때 저절로 인투아웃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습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자꾸 머리가 반대 방향으로 돌거나 뒤집어지는 분들은요, 내 머리가 백스윙을 시작할 때 오른발 앞꿈치를 보면 돼요. 내 머리가 오른발 앞꿈치를 보고 백스윙을 들면은 너무 쉽죠? 회전이 원활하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쁜 동작이 있죠? 바로 골반이에요. 골반도 잡아야지 잡아야지 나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 때문에 너무 잡다 보니까 회전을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아무리 유연한 사람이 와도요, 절대 회전 안 돼요. 골반도요, 테이크백 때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회전시킬 때는 같은 방향으로 돌아줘야지만 이렇게 회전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저희도 옆에 누가 부르면 어, 도하야 하면 보면서 골반 돌아가잖아요. 도하야 하는데 골반 안 돌아요? 어, 너무 불편한데 여기 뻐근하지 않아요? 이러다 허리에 무리 오는 거예요. 얘는 같은 방향으로 돌아야지 허리에도 무리가 안 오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이 있어요. 회전시킬 때 골반 돌아가죠? 이때 오른 무릎도 살짝 펴주잖아요. 그러면요, 골반이 훨씬 잘 돌아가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꿀팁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마법 같은 주문이에요. 이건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이것만 하면은 여러분 드로우 정말 쉽게 치실 수 있어요. 바로 다운스윙 할 때 몸이 먼저 열리는 게 아니라 손이 먼저 내려온 다음에 몸이 열리는 거예요. 이 몸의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 오늘 손 낮추는 거, 어깨 돌리는 거 다 했잖아요. 그게 다 몸이 빨리 열리지 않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스윙이 아무리 좋아도요, 다운스윙 때 몸이 먼저 열리면은 아웃투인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보세요. 자, 스윙 좋은데 몸이 먼저 열렸어요. 아웃투인이 나오게 돼요. 지금 사 점 사 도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다운스윙을 한번 손이 먼저 출발한 다음에 몸을 열어볼게요. 이 어깨가 열리는 타이밍을 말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저는 스윙을 바꾸지 않았어요. 근데 손이 그냥 몸보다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에 몸을 열었더니 저절로 드로우가 만들어졌거든요. 이 몸의 움직임만 기억하시면 드로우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좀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여러분. 백스윙을 들었어요. 몸이 먼저 열면은 내 몸이 타겟을 보게 되겠죠. 그래서 내 몸이 옆 사람을 보고 약간 등지고 스윙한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은 저절로 인투아웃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쉽게 드로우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몸이 늦게 열리잖아요.
몸이 늦게 열리면 열릴수록 내 몸이 옆 사람을 보고 내 왼쪽 뺨이 앞 사람을 보게 돼요. 드로우를 치는 선수들 보면요, 다 스윙을 보잖아요. 그러면 몸이 옆 사람을 보고 내 왼쪽 뺨이 앞 사람을 보게 돼요. 페이드 치는 사람들, 아웃투인을 스윙을 구사하는 선수들은 다 대부분 몸이 빨리 타겟을 보고 내 오른쪽 뺨이 앞 사람을 보게 돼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여러분.
자,
그리고 마지막 꿀팁. 자, 인투아웃을 만들면은 내 몸이 그렇게 인투아웃이 만들어져야 돼요. 옆 사람을 보고 있죠? 내 어깨 라인과 내 무릎 라인이 인투아웃이 만들어져요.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게요. 제 무릎 인투아웃 맞죠? 보이시죠? 인투아웃, 인투아웃. 그럼 스윙 패스가 저절로 인투아웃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몸이 늦게 열리는 거예요. 자, 아웃투인 만들어 볼게요. 몸 빨리 열리죠? 그러면은 내 무릎의 모양이랑 어깨 라인이 아웃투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지나가는 길 모양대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물도요, 방향을 이렇게 해놓으면 왼쪽으로 흐르고, 물도 이렇게 틀어놓으면 이쪽으로 가죠. 그 몸의 방향에 따라 스윙 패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무릎의 모양만 인투아웃, 무릎의 모양만 아웃투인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엔 첫 번째 무릎의 모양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짜자잔! 너무 쉽죠? 자, 이번엔 무릎의 모양을 아웃투인, 어깨 모양도 아웃투인. 짜자잔! 너무 쉽죠, 여러분? 야, 오늘 다 알려드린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부분들을. 자, 여러분, 드로우를 치기 위한 첫 번째 조건, 스윙 패스 인투아웃 완벽하게 이해하셨죠? 다음 시간에는요, 드로우의 활용 점정을 찍을 페이스 닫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야, 너도 드로우 칠 수 있어. 안녕!